아하유아 엄금진 TV. 야, 이거 내가 이 게임을 하게 될 줄은 몰랐다. 잼민이는 절대 못 깨는 타워 잼모타 해보러 왔습니다. 저는 이제 잼민이가 아니기 때문에, 중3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잼민이가 아닙니다. 아무튼 시험 며칠 남았냐? 5일 남았을걸요? 시험 5일 남은 중잼민의, 자, 오늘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왜 저래? 로블록스 거의 처음 해보는 거 치고는 잘하는데요, 이 정도면? 이 정도면, 나 때는, 마크 원툴이었어. 로블록스가 뭐야, 로블록스야. 나 때는 마크 원툴이었다, 이 말이야. 요즘 것들은 로블록스니 저거, 뽀삐니 저거, 나 때는 로블록스 원, 어? 저는 오늘 영상에서 욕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욕하면 한 대 때려주세요. 욕하면 한 대 때려주세요, 그냥. 아니! 어! 욕 안 했어요. 씨발! 너네 빨리 자. 너네 자야 될 시간 아니야? 나 때, 내 초등학교 때는 9시면 째깍째깍. 야, 10시야? 야, 자라, 빨리. 너네, 그러다 키 안 커. 이게 나 때는 저 시간에 자면 안 됐어. 내가 늦게 잘 수 있을 때는 개콘 마지막에 일요일날 볼 때밖에 없다고. 어? 바로. 아씨, 아니야, 아니. 오늘은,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 였던 것 해봤습니다, 여러분들.